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런 구절들이 삼 절로부터 계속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사학적 어떤 기교를 부리는 그러한 반복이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의 옥중에서의 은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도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을 제하고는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한 문장 문장이 이루어질 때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이 반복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이 다 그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이 문맥은 구원의 주, 또 구원의 공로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문맥상 노래하는 가운데 이 말씀이 주어진 것을 볼 수 있지만, 그 구원의 은혜가 이제 모든 만물에도 미친다라는 것에 오늘 이 말씀의 핵심적인 가르침이 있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구원이 본질적인 것이고 우리 인류의 생명, 또 택함받은 백성, 언약의 백성들을 살리는 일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신데, 그 일이 온 천하 만물을 이제 하나가 되게 하는, 또 그 안에서 회복시키는 그 은혜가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지난 주간에 보았던 때가 찬 경륜, 이 때가 찬 경륜에 계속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본에는 이 때가 찬 경륜 이것이 십 절로 연결되어 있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인류가 타락해서 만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산 앞에, 바다 앞에, 또 미지의 세계 앞에 가면 인류가 너무 왜소하고 또 정과 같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또 자연의 그 장엄하고 또 무병강대함 앞에 서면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가 이런 것들도 많이 표현하고 또 그런 것에 대해서 글도 쓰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중심으로 모든 이 세상의 질서를 움직이고 또 하나님이 영원히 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땅과 하늘을 지으시고 또 빛과 또 시간과 공간을 지으신 그 목적이 바로 인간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인간이 타락함으로 모든 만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되었다. 어떤 만물의 인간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허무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허무하게 되었다는 것은 첫째로는 만물의 본래 지음받은 용도가 순수한 인간에게 봉사하게끔 되어 있는데 그 순수한 인간이 죄를 지어서 흉악해지고 온전해지지 않으니까 이제 인간을 위하여, 순수한 인간을 위하여 지음받은 그러한 피조물이 다 본래의 용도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착한 것이 악한 것에 봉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마지못해 공존하거나 겨우 억지할 뿐이죠. 본래 선한 것은 꽃을 피우고 선한 것은 부요하고 또 선한 것은 찬미가 되는 그러한 결과에 이루어야 되는데 이제 그 선한 것이 악한 것에 봉사하게 되니까 겨우 할 수 있는 것이 더 악을 억제하는 정도. 네. 이것이 바로 일반 은총이라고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기껏해야 악을 억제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정도이지 하나님이 본래 계획하신 그 일을 이제 이룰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이 허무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만물이 본래의 용도에 부합하지 못하게 되니까 이제 피조계에도 잔인한 그러한 악의 질서, 죄의 질서, 흑암의 질서가 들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피조물도 서로 부대끼고 그리고 피조물도 원만하지 않고 또 자연이 항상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그저 선한 것만이 아닙니다. 자연에도 보면 잔인한 그러한 맹수들의 습격도 있고 또 서로 죽고 죽이는 것이 아주 잔인한 것, 이런 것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인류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질서가 온전하지 못하게 됐고 그것의 중심에 인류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은, 그 잘못은 인류에게 돌려지는 것입니다. 어떤 만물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인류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창조의 질서가 흔들리게 되는, 깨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이제 그것을 사시와 일자를 지킬 뿐이시지 사실상 피조물의 질서는 깨뜨려진 것입니다. 아무도 더 이상 이 피조물의 온전한 질서를 회복할 수 없고 이제 불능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일시적으로 억제할 뿐입니다. 악의 입을 막아놓으면 물을 건너는 사람이 습격당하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일시적으로 억제할 뿐이지 그 본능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사악한 본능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 인간이 온전히 회복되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도 허무한 데 굴복해서 좌표를 잃어버린 것이죠. 도무지 무엇을 위하여 존재해야 되는 것인지 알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해와 달이 아름답게 비추지만 그 빛을 사용해서 온갖 더러운 짓을 사용하는 것이, 더러운 짓을 하는 것이 바로 인간임을 볼 때, 예, 본래 태양과 예, 그 빛은 너무나 강렬하고 아름답고 꽃을 피우는 것이로되 인간이 썩어 있으니까 태양도 부패의 하나의 조건이 되는, 예. 물론 태양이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지만 태양의 빛이 오히려 썩은 내를 내게 하는 이런 것이 허무한 것이란 말이에요. 예. 살아있는 것은 태양이 비치면 더욱